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오일팔 단체가 특전사 예비역들의 오일팔 묘역 참배를 둘러싸고 충돌했다는 소식은 오일팔 정신을 기리고 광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가해자였던 특전사 대원들이 묘역을 찾아서 오일팔 영령들을 추모하고 하나가 되자는 뜻을 반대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마는 옳은 일을 한다고 서로 싸우면 과연 그게 잘한 일일까요? 하나가 되자고 하면서 서로 갈라진다면 본질에서 벗어난 겁니다. 마음속에 사심은 없었는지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출발합니다. 네, 월요일에 만나는 시사 일 번지 빅마우스 박지원 전 국정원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많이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방송의 동접도 넓고 아주 굉장히 일취월장한다고 해서 역시 백운기 앵커다.
예. 예. 원장님 나오시면서부터 많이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나가면 많이 올라갑니다.
예.
예.
근데 그 앞부분에 제가 오일팔 단체 갈등 전하면서 좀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오일팔 관련 단체가 좀 많지요.
광주에 굉장히 많은데 제가 또 그런 얘기를 해서 갈등을 유발하고 싶지는 않아요.
예. 예.
어떻게 됐든 오일팔 진상규명위원 송성태 위원장이 열심히 해서 제가 국정원장 때 또 국회의원 할 때도 자료를 많이 발굴해서 제공을 해가지고 사실 지금 현재 명확한 발포 명령자를 밝혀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국정원에서도 모든 걸 다 드렸는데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안기부장을 겸직해가지고 그때 들어와서 한 사람들이 가지고 서류를 다 나가버렸지 않는가 이런 그 결론을 얻었었는데요.
예.
또다시 가해자와 희생자 간에 갈등이 유발되면은 안 그래도 정리가 돼가던 오일팔 문제가 또 꼬이지 않을까 굉장히 걱정됩니다.
양쪽 주장은 다 일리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면 이제 이번에 특전사 동지회와 함께 이렇게 행사를 한쪽 입장에서는 그쪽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 아니냐, 그리고 또 함께 가려면 거기하고도 서로 좀 마음을 나눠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반대하는 쪽에서는 그래도 공식적인 사과를 해야지, 그렇지 않고 거기도 피해자라고 그러면 도대체 가해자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을 좀 사전에 서로 얘기를 해서 하나가 되게 한 다음에 참배를 하더라도 같이 하는 게 모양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렇죠. 왜 그렇게 성급하게 일을 해가지고 또 다른 갈등을 유발시키는지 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좀 지혜를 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이런 마음들이 하나가 될까요?
제가 그 황일봉 부상동지회 회장하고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까워요.
예.
에, 그런데 그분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분들이나 특전사도 일응 이해는 가지만은 조금 더 소통의 폭을 넓혀가지고 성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완전 무결하게 하는 것이 좋다. 근데 어떻게 됐든 이걸로 인해서 또다시 오일팔 문제가 갈등으로 어, 표출되는 것은 굉장히 유감스러운 일이다. 이제라도 뭐 특전사나 우리 부상동지의 황일봉 회장이나 또 그 불만을 제기하는 그러한 분들과 충분히 논의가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저도 지금 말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밀어붙이는 모양새가 되니까. 예, 그러실 것 같습니다. 또 하, 그분들 다 피해자인데 예를 들어서 묘역에 참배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반대하는 분들이 있고 또 그 가운데 유족도 있고 부상자도 있으면 그분들을 좀 먼저 만나서 마음을 좀 털어놓고 그랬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싶던데.
당연히 그렇죠. 꼭 기습적으로 그렇게 참배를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하면은 누구나 참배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은 지혜롭지 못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것과 직접 관련은 없는데 요즘에 경상북도 구미에서 구미시를 박정희 생가역 이렇게 역명을 뭐 바꾸려고 하고 뭐 그러니까 또 그러면은 진영역은 노무현 생가역으로 그렇게 하고 이름을 꼭 이렇게 붙여야 되는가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물론 미국 등에는 그렇게 이름을 붙여가지고 뭐 존 에프 케네디 공항, 뭐 심지어 뉴욕 시장을 역임하신 라고디아 시장에 대해서는 라고디아 공항 이렇게 붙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또 우리나라에서도 광주에서는 컨벤션 센터를 박광태 시장 재임 시에 김대중 컨벤션 센터 이렇게 붙이는 것도 있는데 박정희역, 노무현 생가역, 글쎄요, 처음 지금 표출되는 거니까 그 지역분들이 지혜롭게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박정희 생가역 나온 것도 전당대회 과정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laughs> 국민의힘 전당대회 그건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거기는 엑스판이니까. <laughs> 아, 지금 그게 말이 됩니까?
왜 그렇게 보십니까?
대통령 구 개월 만에 어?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딱 하는 게 두 가지예요. 첫째는 전당대회 간섭에서 어대연, 김기현 만드는 것. 두 번째는 이재명 대표 죽이는 것. 이 둘 외에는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경제가 어떻습니까? 소주가 육천 원대예요.
예.
이게 서민들이 진짜 애환도 나눌 수 없는 그 정도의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오 점 이 퍼센트가 올랐고 미국도 소비자 물가가 육 점 이 퍼센트 올랐다는 거예요. 어? 일월 달에 백이십칠억 달러 수출 적자입니다. 우리 달러박스인 대중무역에서 사십억 달러가 적자 났어요. 지금 미국도 육 점 이 퍼센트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니까 파월 연준 의장이 이자 올린다는 거 아니에요. 빅 스텝 되면은 우리도 지금 현재 미국과 우리 예금 이자율 차이가 우리가 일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낮아요. 이게 지금 우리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어? 그런데 지금 대통령이 하실 일이냐 이거예요.
그나저나 대표는 누가 될 것 같습니까?
그거야 뭐 어대연이죠.
그래요?
네.
뭐 이미 승부는 기울었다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봐요. 아니 대통령 네 분이 그렇게 선거운동하고 어? 압력하는데 그래도 국민의힘 권리당원들이 대통령 임기가 오래됐다고 하면은 몰라요. 지금 일 년도 못 됐는데 대통령 명령에 따를 거예요. 그렇지만 그 결과가 나는 내년 총선에 보수 신당의 출현과 함께 윤석열, 윤석열 당으로 전락한 국민의힘이 엄청난 패배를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이제 정치구단 원장님 나오셨으니까 그걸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 전에 여론조사에서 이제 안철수 의원이 일 등 나오고 막 그러니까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신평 변호사가 안철수 대표 되면 대통령 탈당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탄핵,
탄핵 얘기까지 나오고 그랬을 때 <laughs>
안락사. 진짜 도저히 아무리 정치권이 막말을 한다고 하지만은 김여정보다 더 막말을 잘해요.
아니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은 그게 단순히 안철수를 꺾고 누르기 위한 차원에서만 나온 얘기인지 아니면 실제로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아니면 되든 안 되든 전당대회 이후에 뭔가 총선 전에 정계 개편이라든지 이런 것을 해볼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건지 오랜 정치 경험을 통해서 보셨을 때 어떤 것 같습니까?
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부터 검찰 출신 아니에요.
정치인들에 대해서 굉장한 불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 자체도 믿을 수 없다. 그래서 윤석열 당을 만들려고 해온 것 아니에요. 그런 움직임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전당대회에서 윤핵관들 내세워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네 분이 직접 김기현 후보를 내세워서 장악하려고 하지만은 안철수, 천하람 보세요. 결과적으로 이번 전당대회는 윤석열 vs 이준석. 그러나 컷오프 예비 경선에서는 이준석이 완승을 하잖아요.
예.
지금도 어차피 어대연 이런 얘기를 하지만은 결선에 만약에 김기현 천하람이 올라갔을 때, 또 만약 결선에 김기현 안철수가 올라갔을 때 그 내용은 모르는 거예요.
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가가지고 공천에 검찰 출신 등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하는 그런 공천을 한다고 하면은 칼질당하는 이준석, 유승민 이런 분들과 현역 의원들이 불을 보듯, 제가 오래전부터 예측했습니다마는 내년 사월 전당, 아, 총선 전에 분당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준석, 유승민 당이 보수 일당이 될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 당은 추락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또 설사 내년 사월에 윤석열 당이 승리한다 하더라도 바로 대통령 선거로 들어갑니다. 그 징조가 세계 어느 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헌정사상 있을 수 없었던 게, 윤석열 대통령이 막 취임했는데 오 년 후 차기 대통령 후보 선호도 조사를 계속 여론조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년 사월 총선 끝나면은 나는 대선 정국으로 바로 들어간다. 그랬을 때 배치된 국회의원들은요, 미래 권력을 쫓아가지 죽어가는 윤석열 정부를 따라가겠어요? 그래서 나는 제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이라도 오늘이라도 전당대회에서 손을 떼고 국민이 바라는 대로 야당과 협치를 하고 민생 경제를 살리고 외교 국방 대북 문제에 전념하는 모습을 보여야 윤석열 대통령이 성공한 대통령이 되지, 저렇게 전당대 이재명 죽이기 이것만 해가지고 성공하겠느냐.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모셨던 김대중 대통령이지만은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지지도가 임기 말에 떨어지니까 다 출당되는 험한 꼴을 당했지 않습니까? 유일하게 문재인 대통령이 민주당보다도 당신의 지지도가 높았으니까 민주당이 아무 소리 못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인위적으로 전당대회를 개입해서 내년 총선에 검찰, 윤핵관들로 만들려고 하지 말고 국정을 잘해서 지지도가 높으면은 아무도 국민의힘도 타치를 못한다. 그렇지만 만약 이런 식으로 지금 가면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 내년부터 레임덕도 시작하고 임기 말에 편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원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만약에 이번에 김기현 대표가 안 되면 윤석열 당 만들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겠네요.
만약에 안철수 혹은 천하람, 뭐 황교안은 안 될 거고 이 두 분이 되면은 제가 볼 때는 무력화시켜가지고 비대위 체제로 또 갈 겁니다.
천하람이 대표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 판세가?
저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지금도 이 주가 남았는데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저렇게 무자비하게 별것으로 다 공격을 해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누구를 잘 공격하지 않는 사람인데 김기현 후보의 울산 케이티엑스역 부동산 투자 문제 물고 늘어지잖아요.
예.
자, 김기현 당대표가 당선되더라도 그 문제가 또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검찰이 야당만 하겠어요? 이것도 고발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저는 참 정치를 대통령께서 검찰총장 하듯 하면 안 돼요. 검찰총장은 명령이 통하지만은 정치는 명령이 통하지 않습니다. 소통하고 우리 강창일 주일대사가 외교는 백 퍼센트 승리 이길 수 없다. 정치도 백 퍼센트 이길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좋은 말을 했더라고요. 아, 외교만 하더라도 지금 보세요. 정세현 장관의 저서에도 우리가 지금 편중 외교를 해가지고 북한의 핵이, 핵 공격이, 미사일 공격이 과거에는 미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북한 핵은 북미 간의 문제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런 갈등이 계속 오니까는 한국, 일본을 겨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북한의 핵은 한미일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참 외교도 중요한데 진짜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엄청나게 걱정돼요.
윤석열 대통령도 걱정이지만 원장님 말씀 들어보면 나라가 참 걱정이 많이 되네요.
나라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어? 이렇게 남북 간의 강대강으로, 어? 북미 간의 강대강으로 가면 결국 전쟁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종착역은 강대강의 종착역은 전쟁입니다. 그랬을 때 북한은 살고 우리만 죽나요? 우리도 죽고 북한도 죽는 거예요.
나라 걱정돼서 잠은 오십니까?
어제 저녁에 못 잤습니다.
요즘에 정계 개편과 관련해서 김한길 위원장 여의도에서 상당히 좀 자주 눈에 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혹시 좀 만나보셨습니까?
저는 안 만나봤습니다.
연락은 안 왔습니까?
<laughs> 연락 안 왔습니다.
음, 움직이기는 하는 것 같습니까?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저에게도 민주당 복당하지 마라.
예.
그러면은 기소 안 한다. 방송 나가서 얘기하지 마라. 안 그러면 처벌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누가요?
그건 제가 얘기할 수 없지만은 상당한 사람들이 그래요.
용산 쪽에서요? 어,
그래서 내가 김대중 대통령의 말씀이 생각나고 그래서 저는 복당을 서둘러서 했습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그건 회유 아닙니까?
뭐 그런 뜻은 아니겠죠. 어, 우리 민주당 같이 있는 사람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 이거죠. 그런 거 보면은 좀 움직임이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그나저나 지금 이재명 대표 검찰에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글쎄요, 그렇게 다퉈야 될 게 많이 있고 어차피 기소하면 이제 법정에 가서 시비를 가리고 또 진실을 밝혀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제일 야당 대표를 이렇게 국회에 체포동의안을 내고 구속영장 청구해서 구속하겠다라고 하면 야당이 반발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인데 이렇게 했을 때는 뭔가 검찰이 노림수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반발하고 저항하도록 지금 유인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 동아일보 사설을 보세요.
예.
검찰도 정치 용어 써서 정치행위하지 말고 이재명 대표도 법대로 해라 이런 거예요.
예.
그런데 제가 수차 얘기를 하지만은 검찰은 몇 년간 이재명 대표를 오만 군데를 다 칼로 찔렀지만은 피가 안 나와요. 증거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변호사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보고 싶다. 증거야.
그래서 저는 이러한 혐의가 있다고 하면은 검찰에서 조사해서 헌법에, 윤석열 대통령 헌법 정신 자꾸 얘기하잖아요. 불구속 기소하면 되는 거예요. 사법부의 판단 받아보면 되는 거예요. 사법부에서 결정하는 것을 누가 불복합니까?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자꾸 말썽만 삼아가지고 하루 종일 맨날 며칠 지금 몇 달간 구 개월간 아무것도 없이 야당 탄압, 전당대회 이것만 하시냐. 결국 대통령 책임입니다.
왜 영장을 친 것 같습니까?
아, 지금 흔들어 거죠.
흔들라고 그런 것 같습니까? 그러면 이탈표가 좀 나올까요?
저는 민주당에서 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음.
부결돼요. 백 퍼센트 부결돼요.
예, 예.
그렇지만 나는 정의당, 군소정당들이 진보의 가치를 가지고 함께 움직이는 것 아니에요. 물론 민주당이 정의당에게 굉장히 지난 총선 또 이 국회 운영에 대해서 섭섭하게 한 것은 인정해요.
섭섭하게 했죠. 예.
민주당이 나빠요. 그렇지만은 정의당도 지금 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의 삼 대 개혁, 특히 정의당이 중시하는 노동개혁을 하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어? 그런다고 하면은 가치가 그래도 가까운 민주당과 함께해서 섭섭한 것은 섭섭하고 미래지향적으로 가자 이거죠. 이 개혁의 밸런스를 맞춰가야지 저기 먼 보수 정당하고 맞출 수는 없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제발 좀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지당하신 말씀인데 아까 정계 개편 연장선상에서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마 이제 부결되겠죠. 그런데 영장 청구를 이번만 하지는 않고 앞으로 또 계속 할 것 같지 않습니까? 대통령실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고.
당연히 그랬죠. 그 대통령실에서도 한두 달 전에 시사저널 보도에 의하면은 검찰은 계속 구속영장과 체포동의안을 국회에 낼 것이다.
예. 예.
지금 이미 쪼개기 기소를 하는 거 아니에요? 이번 하고 수원지검에서 하는 쌍방울의 변호사비 대납, 그리고 대북 송금 이런 건 지금 남겨놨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십시오. 모든 언론과 국민들이 여기에 집중하니까 민주당의 지지도가 떨어지잖아요. 이런 갈등을 만들어가는 거죠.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서 아 이재명만 때려잡으면은 이 나라 경제가, 이 나라 외교가, 국방이, 북한에서 무인기 안 내려보냅니까? 미사일 안 쏩니까? 아이씨비엠 안 쏩니까?
그러니까 지금 예, 계속 이렇게 흔들어 대면 그렇지 않아도 지금 이번에 구속영장 청구 처음인데도 지지율 보셨죠?
그래서는 안 된다 이거죠. 네, 봤어요.
민주당이 지금 국민의힘이 삼십, 엠비에스 조사는 국민의힘이 삼십구, 민주당은 이십육, 이십구에서 이십육으로 삼 퍼센트 포인트 내려갔고요.
이십구 퍼센트. 예,
갤럽은 국민의힘이 삼십칠, 민주당이 삼십, 칠 퍼센트 포인트나 차이가 납니다. 국민의힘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전당대회 앞두고 이렇게 시끄럽고 이것도 엑스판이다 막 이런 말이 나오는데도 이렇게 되는데 앞으로 계속 영장 청구하고 흔들어 대면 야 저렇게 돼갖고 우리 어떻게 총선 치르겠나 이런 말이 안 나오겠습니까?
그렇게 되니까 언론에서 보도하니까는 민주당 내부에서도 의원들이 또는 원외 인사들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예.
이것은 검찰과 윤석열 정권에 우리가 춤춰서는 안 된다. 장단 쳐준다고 우리가 춤춰가지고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민주당이 할 일은 정의당과 진보정당들의 공조 공유를 해서 함께 대처를 해야 되고, 특히 민주당은 내일 지구가 멸망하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이재명 대표와 단결해서 투쟁해야 된다지 저렇게 헛소리 나오면 안 돼요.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여튼 하신 지가 오래되셨는데
예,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나무를 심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걱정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서요.
음, 걱정 몇 사람들이 있죠. 어, 그분들도 건강한 민주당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 소리는 좀 더 대서특필하죠. 저 같은 얘기는 뭐 일반적으로 나오니까.
원장님 얘기를 제일 많이 쓰죠. 그러면 다시 정계 개편 최종적인 그림으로 돌아가서 내년 총선 이대로 치를 것 같다와 분명히 변화가 있을 것 같다. 원장님은 어느 쪽이십니까?
저는 보수의 분열로 이 상태로는 치르지 않는다. 그렇게 봅니다.
보수가 분열되고 민주당 분열은 아닐 거다.
그렇죠. 지금 현재 민주당은 분열할 힘도 없어요.
예, 항상 하시는 말씀인데 알겠습니다. 오늘 나온 리얼미터 조사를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긍정평가가 육 주 만에 조금 더 올랐더라고요. 뭐 특별히 한 게 없어 보이는데 조금 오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니, 지금 뭐 은행 돈 장사하지 마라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막 얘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뭐 물가, 공공요금 내리, 내려라.
음.
그러니까 국민들은 좋죠.
민생에 신경 쓰는 모습을 좀 보이니까
예, 그렇죠. 그렇지만은 보십시오. 문재인 정부가 뭐 전기요금 같은 건 안 올려가지고 지금 왔다 이런데 대통령이 은행의 돈 장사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동을 거는 것은 좋아요. 그렇지만 그것이 관치금융으로 가서는 안 되고 어? 또 만기 친람해서 모든 걸 다 국민 속 시원하게 하면은 되겠냐고요. 자, 어째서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전기요금, 공공요금 안 올렸다고 그렇게 야단치더니 자기들은 뭐예요? 그래서 그러나 서민들은 좋아하고 국민들은 좋아하죠.
이렇게 민생에 조금만 신경 쓰는 모습 보이면 올라가고 어떻게 하면 올라가는 줄 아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그러죠. 아, 그러니까 제밥에 온 정신을 두고 있는 거죠. 내년 총선 승리 절대 이건 안 됩니다.
하여튼 원장님만 만나면 시계가 워낙 빨리 갑니다. 벌써 다 시간이 됐는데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연장하죠 뭐.
<laughs> 또 뵙겠습니다.
<laughs> 예.